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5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인간이 어떻게 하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까? 이 밀레니얼 세대, 2000년 전후로 태어난 이 천년 세대들에게 질문을 했더니 그 질문자의 80% 이상이 이렇게 응답했대요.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려면 부자가 돼야 돼요. 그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또 50% 이상은 대답하기를 유명해져야 돼요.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Money and fame. 돈과 명성이 인간에게 건강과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그런 응답이죠. 하버드에서 75년간 연구 조사한 성인 발달의 연구라는 제목의 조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1930년대부터 시작이 되었다고 해요. 그 당시에 하버드 대학 sophomore 2학년 학생 750명을 대상으로 연구가 시작되면서 대상 그룹으로, 비교 그룹으로 보스턴에서 제일 가난하게 사는 빈민가의 청소년들 비교 그룹으로 설정을 해서 그 사람들의 일생을 추적한 연구 결과입니다. 과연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가? 여러분, 한 연구가 5년, 10년 계속되는 것도 쉽지 않은데 75년, 그때 시작된 연구 대상자 중에 지금은 90대에 이른 사람이 있고 그 중에서 한 명은 미국의 대통령이 되었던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그룹을 비교하면서 연구 조사를 어떻게 했는가? 매년 그 대상자의 가정을 방문해요. 피상적인 설문조사 하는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혈액 검사 결과도 보고 뇌 촬영 결과도 보고 부부간의 긴밀한 대화를 나누는 장면도 비디오로 촬영을 해서 살펴보고, 그랬더니 그 75년의 기간 동안에 정상에서 나락으로 떨어진 사람도 있고 나락에서 정상에 오른 사람도 있고, 인생 유전, 사람들의 삶이 많이 바뀌어졌는데, 80대, 90대 들어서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발견이 되었는데, 그것은 돈이 많은 사람도 아니요, 인기와 명성이 높은 사람도 아니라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며 살아온 사람들, 그 사람들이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을 살게 되더라. 그것이 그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행복은 관계에서 나오는 것이다. 인간관계, 많은 사람들을 알아야 하는 것은 아니고 그 관계의 양이 문제가 아니라 관계의 질, 배우자와의 관계, 가족과의 관계, 친구와의 관계, 그 관계가 어떠한가 하는 것이 그의 노년에 어떤 인생을 살게 되는가를 예측할 수 있게 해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50대인 한 사람이 나중에 노년이 돼서 그 사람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것인가, 그렇지 않을 것인가를 예측하려면 이 50대 사람의 콜레스테롤 지수가 얼만가, 그걸 봐서 아는 게 아니더라 하는 거죠. 그가 현재 자기 배우자와 어떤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가, 가족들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가, 친구들과 어떤 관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을 보면 그가 80대에 대해서 80대가 되어서 어떻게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가를 예측할 수 있게 해주었다는 거죠. 결국 인간의 행복은 관계에서 나오고, 그것도 특히 좋은 관계 속에서 나오는 것이다. 그것이 75년이나 계속된 여러 세대의 연구가들이 세대가 바뀌지 않았겠어요? 그리고 그 프로젝트를 펀딩하는 연구 자금들이 지속적으로 공급이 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조사였어요. 재밌는 것은 그렇게 매년 그 가정을 방문해서 질의응답을 하고 서베이를 하다 보니까 빈민가 출신 사람들은 내 인생이 별로 흥미로운 것이 없는데 왜 그렇게 매년 찾아오느냐 이런 반응을 보였고, 하버드 졸업생들은 한 명도 그런 질문을 하는 사람이 없더라는 거예요. 성인 발달의 하버드 연구라는 이 프로젝트의 최종 결론은 결국 인간의 행복은 좋은 관계 속에서 나오는 것이다.
Money and fame, 돈과 명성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배우자와의 관계, 가족관계, 친구관계, 가까운 소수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는가. 그것이 바로 건강과 행복 그리고 장수에 이르는 길이더라. 그렇게 결론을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 로마서 5장 1절에 보면 화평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2절에서는 즐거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인생이 화평과 즐거움을 누리며 사는 길이 어디에 있는가? 성경은 이렇게 우리에게 일러줍니다. 오늘 로마서 5장 1절 말씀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이 로마서 1장부터 4장까지 내용 아니었어요? 그러므로라는 접속사는 큰 접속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모든 불화, 인간관계의 불화는 그 기저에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불화에서 생깁니다. 모든 좋은 인간관계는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과 불화하면 인간관계도 불화하게 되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하게 되면 다른 모든 인간관계도 회복되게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과 우리가 불화했었던가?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가 왜 불화했었죠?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우리가 살아오면서 지었던 죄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가 불화했었죠. 그 불화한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가 어떻게 화목해 되는 것입니까? 어떻게 회복되는 것이죠? 바로 예수의 피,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해 되는 것이라고 고린도후서 5장 18절에 증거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나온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죠.
우리가 받아 살아가는 이 생명, 생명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거 아닙니까? 우리가 구가하는 이 자유, 자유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 아니었어요? 생명도 자유도 화평도 즐거움도 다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런 말씀 아닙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과 불화되었던 우리를 어떻게 자기와 화목케 하셨다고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래서 로마서 3장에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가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케 하는 화목제물로서 흘리신 피다. 그런 말씀이죠. 이는 하나님이 길이 참으시는 중에 우리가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 의로우심을 나타내셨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든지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시고 십자가에 내어주셨다. 그래서 예수의 피로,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인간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해 되면 그 화평함이 우리 삶 전반에 걸쳐서 넘쳐 흐르게 되어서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로 더불어 화목해 하시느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다. 어떤 뜻이에요? 이제는 우리가 화목의 사도가 되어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불화의 관계를 화목케 하는 직책을 부여받았다는 거죠. 근데 우리 자신이 불화로 고통을 겪었던 내가 어떻게 이 직책을 감당할 수가 있는가? 그 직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다음 9절, 19절 말씀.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저희 죄를 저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어떤 뜻이에요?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 계셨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로 성육신하셨다, 그런 뜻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셨을 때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가리켜서 God in the flesh, 육신으로 오신 하나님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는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저희 죄를 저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우리가 지은 우리 죄를 우리에게 돌리지 않으셨어요. 그 죄를 그리스도에게로 돌리셨죠. 세상 죄를 짊어지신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께서 짊어지신 세상 죄 속에는 저와 여러분의 죄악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죄를 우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그리스도의 흘리신 피로써 죄인 되었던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 화평의 복음, 화목의 복음은 인간관계를 화목케 하라 하시는 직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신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Empowerment를 위해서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화평은 어디에서 오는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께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화목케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다른 모든 불화를 청산하고 인간 관계에 있어서도 화평을 얻게 되는 것이다. 즐거움은 어디서 오는 것인가? 로마서 5장 2절에 나오죠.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또한 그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즐거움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때 그때 내 마음이 즐거워지는 거죠. 세상을 둘러보면 내 마음이 낙심이 됩니다.
이 세상은 너무 불행하고 비극적인 사건들이 날마다 일어나니까 이 세상을 둘러보면, 그리고 나 자신을 돌아보면 나의 무력함, 나의 연약함 때문에 내 마음이 낙심이 되죠. 우울하고 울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심령의 눈을 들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자에게는 즐거움이 그 마음에 깃들게 된다. 그런 말씀 아닙니까? 잠언 17장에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로 마르게 하느니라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정말 맞는 말씀 아닙니까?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에요. 그러나 심령의 근심은 뼈로 마르게 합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다. 그래서 제가 즐거운 얘기, 재밌는 얘기 한 가지 한테 여러분 심각하게 받아들이시면 오해하기 쉽습니다. 어떤 50대 남자가 80대 어머니한테 와가지고 어머니, 나 이제부터 주일날 교회 안 나갈래요. 그랬더니 왜? 제가 교회를 가지 않아야 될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장로들이 기도가 너무 길어가지고 그거 참기가 어렵습니다. 둘째는 성가대가 불협화음을 내가지고 그거 듣기 고역입니다. 셋째는 제가 주일 하루만이라도 좀 늦잠을 자고 싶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어머니가 듣고 그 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교회에 나가야 될 세 가지 이유가 있다. 첫째는 교회에 나가는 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사항이다. 둘째로 교회는 사람을 보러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뵈러 가는 것이다. 셋째는 네가 그 교회의 담임 목사이기 때문이다. <laughs> 그랬다는 거예요. 아니, 담임 목사도 교회 나가기가 싫을 때가 있는 모양이에요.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입니다. 심령의 근심은 뼈로 마르게 해요. 어떻게 우리 삶 속에 즐거움을 얻을 수가 있는가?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그 다음에 나온 말씀 하박국서 3장 18절 화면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 나를 죄악과 파멸에서 건져주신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할 수 있다면 그런 항상 기뻐할 수 있지 않겠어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니라. 우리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다면 우리는 인생에 힘을 얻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하나님을 인하여 즐거워하고 우리 주 예수님을 인하여 즐거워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즐거워하는 사람은 행복한 인생을 살 수가 있다. 시편에 나온 말씀이 그 말씀 아닙니까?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으니 저에게 장애물이 없으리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해서 그 말씀을 늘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자는 마음의 평안도 얻고 삶의 형통함도 얻게 된다. 주의 의로운 규례를 인하여 내가 하루 7번씩 주를 찬양하나이다. 주님의 말씀이 좋아서 그 말씀을 깨달을 때 내 마음이 즐거워져 주를 찬송하게 되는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거지. 시편은 150편으로 된 책인데 그 서론이 시편 1편 아닙니까? 거기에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이 악인의 꾀를 좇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복 있는 사람을 좀 쉽게 말하면 행복한 사람입니다. 누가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살다 보면 마음의 화평과 즐거움을 얻게 돼서 그가 바로 행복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시는 말씀이지. 예레미야 선지자는 정말 눈물의 선지자로 알컬을 정도로 많은 슬픔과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자입니다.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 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얻어먹었더니 그 말씀이 내게 기쁨과 즐거움을 가져다 주었다. 그런 고백 아닙니까? 내 마음이 우울하고 울적하고 그리고 인생살이에 낙심이 되고 시리와 좌절에 빠져 있다가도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속에 깨달아지면 그 말씀이 내게 힘을 가져다주고 즐거움을 가져다주고 재기할 수 있게 해주고 희망을 품고 다시 일어서게 해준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의 힘이니라. 내가 주의 말씀을 얻어먹었사오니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과 내 마음의 즐거움이옵니다. 예레미야의 고백이지.
여러분이 젊었을 때에는 누구를 바라보면 마음이 즐거우셨습니까? 연인을 바라보면, 결혼해서 배우자를 바라보면 즐거우셨잖아요. 근데 세월이 오래 흐르고 나면 이제 별로 배우자를 바라봐도 마음의 즐거움이 별로 생기질 않아요. 그 대신 이제 자식들을 바라보면 좀 마음이 즐거웠는데, 자식도 크고 머리가 크고 말도 안 듣고 그러면 별로 자식을 바라봐도 즐거움이 없다가 이제 손주들을 바라보면 즐거움이 생기죠. 근데 그 손주를 보는 게 babysitting이 어렵습니다. 쫓아다녀야 되고, 그리고 안아줘야 되고, 그 아이를 돌보는 것이 아주 여간 힘들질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손주가 오면 반갑고 가면 더 반갑다, 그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지속적인 화평과 즐거움을 가져다 주는 것이 있으니 그것이 바로 말씀입니다. 저는 눈이 좀 약해가지고 오랜 시간 성경을 잘 읽질 못해요. 그래서 제가 방식을 바꿨습니다. 읽는 대신 듣는 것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눈을 감고 성경 라디오를 귀로 듣고 귀로 듣는 말씀을 계속 쉐도잉 따라서 저도 읽고, 그리고 이 머리는 경추에 얹혀놓고, 이 경추는 이 척추의 맨 위에 있는 목주의 척추뼈를 가리켜서 경추라고 하죠. 근데 머리가 워낙 육중하다 보니까 그 머리를 이렇게 앞으로 수그리게 되면은 그 경추가 그 머리를 떠받들지 못합니다. 그래서 신체 어디에도 없는 목주에는 8겹의 근육이 쌓여 있습니다. 근육으로 이 무거운 머리를 통제할 수 있게 하는 거죠. 근데 너무 그렇게 근육을 많이 쓰다 보면 근육이 피곤해지고 통증이 생겨요. 그리고 그런 자세가 고정이 되면 사람이 앞으로 구부정하게 굽어지게 됩니다.
그걸 바로잡는 길은 경추에다가 머리를 딱 얹어놓고 근육이 너무 많이 쓰여지지 않도록, 피곤해지지 않도록, 그래야 통증이 생기지 않으니까. 그래서 제가 의자에 앉을 때에도 의자 등받이에다가 등을 대지 않습니다. 등받이에 대다 보면 이렇게 구부러지니까. 그래서 의자 앞자리 앞쪽에 앉아가지고 요추부터 경추까지 곧바로 세우고, 그리고 이 무거운 머리를 경추의 뼈에 딱 얹어놓고, 그럼 근육들이 다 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눈은 감고 귀로는 성경 라디오를 듣고 입으로는 그 말씀을 따라 외우고, 그것이 저의 쉼의 시간입니다. 안식의 시간이에요. 마음도 몸도 편안해지는 거죠. 말씀이 있으니까 마음이 평안하고, 그렇게 경추에다가 무거운 머리를 얹어놓고 있으니 목 주위의 8겹의 근육이 노력 봉사를 하지 않아도 쉴 수 있고, 눈은 감고, 눈이 약한 분들, 시력과 안력을 보는데 너무 많이 쓰는 분들에게 가장 효과적인 처방은 눈을 감는 거래요. 눈을 감으면 눈을 쓰지 않으니까 쉬는 거지. 그래서 눈은 감고 귀로는 말씀을 듣고 입으로는 그 말씀을 따라하고, 그리고 머리는 경추에 얹어서 근육들이 쉴 수 있게 해주고, 그것이 저희 쉼의 시간, 안식의 시간이 되고, 그리고 즐거움을 얻는 시간입니다. 저에게는 행복한 시간이에요. 인간이 어떻게 건강하고 행복한 인생을 살다가 장수할 수가 있는가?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수완을 누리다가 죽을 때까지 모세처럼 그 눈이 흐리지 않고 기력이 쇠하지 않는 강장한 상태로 살다가 주님 앞에 갈 수가 있는가? 그러려면 화평과 즐거움을 얻어야 되는데, 그 근원은 하나님, 그 화평과 즐거움이 우리에게로 전달되는 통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날마다 즐거워하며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지은 죄 때문에 하나님과 불화했었던 죄들을 위하여 독생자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주시고 그 흘리신 피로써 저희들의 모든 죄악을 대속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고 화목케 해주셨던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화평과 즐거움을 갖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예수님을 기뻐하고 말씀을 기뻐하며 날마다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살다가 주님 부르시는 그날 평안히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것이 행복, 행복이라오.